여러분 한평생 나, 내 것 이걸 분별해서 만든 거거든. 분별을 안 하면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다. 그럼 분별해서 만드는 이것에 그 다음에 이걸 안 끝난다 이 말이야. 분별은 일 차로 나가 생기고 상대가 생기는데 안 끝납니다. 뭐 이건 내 거니까 그 다음에 집착하게 돼요. 잘 봐야 됩니다. 우리가 분별하면 하는데 마음껏 해도 되는데 분별하고 나면 반드시 내 것이 생깁니다. 내 몸이란 게 생기고 내 집이란 게 생기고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딱 생겨버린다. 생기면 여기에 집착을 하게 됩니다. 집착하게 나면 그걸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여기는 뭐 괴로움이 온다. 괴로움. 그래서 괴롭게 살고 있는 모든 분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는 게 괴롭지요. 아이고 말도 마라. 사는 게 괴롭지. 아이고 말도 마라. 너무 힘든. 요까지만 하지 사람들은 왜 괴로울까 하고 그 원인을 찾으려고는 잘 안 한다. 계속 괴롭다고 노래만 부르지. 왜 괴로울까? 이렇게 이제 진도가 안 들어간다. 왜 괴롭냐 보면 집착을 해서 그렇다. 왜 집착했냐면 내 거라고 생각해. 그러면 여기서 더 들어가야 돼. 내 거라고 생각하는 이게 뭐냐면 분별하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어리석음이라고 그래요. 어리석음. 어리석음은 왜 생기냐면 분별해서 딱까지 딱 진도가 딱 나가야 된단 말이야. 내가 한 생각 일으켜서 분별하니 어리석게도 나가 생기고 상대가 생겨서 내 거를 더 가지려고 집착하다 보니 가지려고 한 대로 마음대로 안 되니 괴롭다 이 말이에요. 절에 다니면 제일 먼저 이 공식을 배우라 하는 거거든. 그래서 절에 다니기 전에는 괴로웠지만은 절에 다니고 나서는 괴로움이 해결돼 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제일 먼저 얼굴이 밝아진다. 근데 절에 다니면서 여전히 얼굴이 힘드는 얼굴이라면 뭔가 지금 잘못 다니고 있다. 뭐 안내하는 분이 자기 직분을 다 하지 않고 있다. 여기 스님들이 밥값을 못하고 있다. 어, 오신 분한테 제일 먼저 괴로움의 원인을 일러줘야 돼. 지금 화두 참선 이런 게 급한 게 아니고 지금 이분한테는 발등에 불이 뭐예요? 괴로운 거잖아요. 왜 괴로운 줄 아세요? 보살님 집착해서 그래요. 왜 집착한 줄 아세요? 자꾸 내 거란 게 있잖아요.
내 거란 게 있잖아요. 그 내 건가 한번 자세히 볼까요? 숨 떨어졌을 때도 그 보살님 거예요? 숨 떨어졌을 때 자기 거냐고. 이 몸뚱이가 숨 떨어질 때 자기 거냐고. 얼마나 웃기는 거예요. 숨 떨어지면 자기 거 아니잖아요. 숨 떨어졌을 때 자기 거 아닌 거는 숨 떨어지기 전에도 자기 거 아니에요. 아니 자기 거 어떻게 숨 떨어질 때도 아니고 숨 안 떨어지면 맞고 이런 게 어디 있어. 그게 뭐예요? 어리석다 이 말. 잘 모르고. 뭐 분별로 인해서. 이 분별 이걸 안 해버리면 나라는 게 없어. 내 거라는 것도 없고 집착할 것도 없고 괴로울 것도 없고. 이걸 해탈되어져 있음을 본다. 해탈 직연 향을 말한다. 이게 반야고 이때는 다 해결되기 때문에 바라밀이고 그 핵심을 여러분들이 많이 하고 있으면서도 어떤 분들은 이제 오래 해서 다 외워요. 근데 외우는데 실제 생활에서는 전혀 써먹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걸 뭐라 하냐면 그림의 떡이라 그래요. 어. 예. 우리는 막 반야심경을 달달달 외우는데 그림의 떡을 맨날 들고 다녀. 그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여기 있는 스님 잘못. 왜? 그게 어디에 사용된다는 거, 사용처를 가르쳐줘야지.